어제 일제검사에서 조류 인플루엔자 바이러스가 검출된 나주의 한 육용오리 농장입니다. 정밀 조사 결과 고병원성으로 판명났습니다. 전라남도는 이 농장의 오리 삼만 이천 마리를 비롯해 반경 삼 킬로미터 안에 있는 가금류 사십육만여 마리를 예방 차원에서 처분할 예정입니다. 또 반경 십 킬로미터 이내에 있는 가금류 농장 쉰두 곳은 이동 제한 명령이 내려졌습니다. 이 농장은 지난 오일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가 확진된 영암의 농장과 같은 계열사 소속인데 전라남도는 나머지 계열사 농장 쉰아홉 곳은 음성 판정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육용오리에서 지금 두 건이 나왔지 않습니까? 그래서 모든 도내 육용오리 백팔십 개소 농장에 대해서 앞에다가, 앞에다가 방역 통제초소를 설치해서 사람, 차량을 철저히 통제할 것이고요.
이달 초 순천만과 함평 고막원천의 야생 조류 분변 등에서 나온 조류 인플루엔자도 고병원성으로 판정됐습니다. 과거 사례를 보면 야생 조류에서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가 발생할 경우 빠르면 이 주 이내에 주변 농가로 번지는 경우가 많아 추가 발생 우려도 커지고 있습니다. 오리 농장과 야생 조류에서 잇따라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가 발생하면서 오리 전국 최대 사육지인 전라남도가 바짝 긴장하고 있습니다. KBS NEWS 유초롱입니다.